네, 우리가 철거 현장은 험한데요. 제가 이 칼을 한번 3,500원인가 주고 사서 써봤는데 고장이 자주 잘 나네요. 그래서 이 공구는 앞으로 못 쓰겠네요. 이거 문방구용으로나 쓰지 현장에서는 아주 파입니다. 이거는 저희 현장에서는 쓸 수가 없는 제품 되겠습니다. 일회용 안 돼요. 자, 근데 이것도 2,500원인가 하는데 이 친구는 아주 지금 내구성이 좋습니다. 이 친구는 10,000원짜리 골파. 이 친구가 지금 아주 2,500원인가 주고 샀는데 아주 내구성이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끈 항상 달고 다닙니다. 잊어버리니까. 이 친구도 별로 안 좋네요. 툭툭 끊어지고. 네, 내구성이 좋은 걸 찾아서 가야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 친구가 싸면서도 튼튼합니다. 네, 활용하세요.